소야, 네 욕조 아빠가 이렇게 들고 왔디.
가자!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 저 엄마가 만들어준 딸기우유 맛있어요? 입을 절대 안 떼네. 그렇게 맛있어. 우리 서우 자주 만들어줘야겠네. 응? 그거 아빠 신발이지?
나 커. 나 커.
응?
나 커.
신발이 커? 서희 아빠 오는 것 같아. 아빠 다 온 것 같아. 누가 아빠? <laughs> 진짜 머리에 숨었어.
어, 아빠 신발.
소야, 누가 아빠?
아빠 신발.
누가 아빠 엄마 엔돌핀.
아빠 신발.
소야, 네 욕조도 아빠가 이렇게 들고 왔디. <laughs> 누가 아빠 대박이다, 소야. 우와. 이거 아쿵이 욕조인데 서우 들어가 볼래? 서우 어릴 때 서우도 여기 들어갔어. 앉아봐. 옳지? 엄마 잡아줄게. 자, 아이고 아이고.
옳지? 옳지.
자, 앉아봐봐.
우와, 앉아봐.
옳지?
여기 이렇게 앉는 거야.
앉아봐봐. 옳지?
옳지. 앉아봐. 옳지. 옳지. 우와, 잘했어. 저 어릴 때, 아기 때 여기 앉아가지고 엄마 아빠가 막
엄마. 뭘.
별.
별.
우와, 서우야, 니 진짜 많이 컸다. <gasps> 어머나 세상에. <laughs> 여기서 오늘 목욕할래?
아니.
아니야, 이거 짝꿍이 주자. 아이, 착해.
별.
별, 거기 별이 있어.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laughs> 귀여워. 박수. <laughs> 별 거기도 있어? 아, 발. 서우 발. 아, 별? 별 어디 있어? 어, 맞아. 거기 별 있어. 별 많다, 그치?
이거.
어, 그거 뭐야? 우와, 캠핑카다. 우와, 서희가 한번 밀어줄까? 부. 책이야? 약간 이거 흔들흔들처럼
흔들려, 좋아.
짝콩이 걸로 사온 건데 서우가 되게 편해 보이네.
너가 잘 써.
여기서 책 보기 딱이네. <laughs> 한 번 더 슈. 어이? 서우야, 니 너무 편해 보인다. 그러고 빠방가 공부하면 딱인데? 다리도 봐봐. 꼬고 있는 거. 서우 좋아하는 경찰차. 구급차도 있네.
서우가 좋아하는 불빠방가. 불빠방가. 물을 쥐 뿌리지, 물 쥐.
발꼬락.
응급차 오늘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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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들었지? 이거는 snowmobile이야. 이거는 눈 위에서 쫙 달리는 그런 차야.
아이고, 회장님. 회장님이다, 회장님.
차, 그런 차야. 와. 견인차는 다른 차 끌고 가는 거야. 얘는 청소차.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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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슥싹 슥싹 맞았어. <laughs> 슥싹 슥싹 하는 그 청소차야.
이제 머리가 다 안 나온다.
음. 아, 머리가 크네. <laughs> 그래도 뭐 주차에 비해서는 안 큰 거고. 배는 크네요. 어우, 통통하네. <laughs> 머리보다 배가 훨씬 큰데?
<laughs>
응. 벌써 3.2kg인데?
아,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
음,
서우보다 더.
오, 얼굴이다.
코랑 입밖에 안 보이긴 하지만. 눈 동그랗게 뜨고 보고 있어.
서우야, 짝콩이야, 짝콩이.
서우 진짜 보고 있는데, 열심히 보고 있는데?
어.
서우 짝콩이야, 짝콩이.
안녕 해줘. 착하게 안녕.
우와, 얼굴 잘 보인다.
이렇게 잘 보이면 안 되는데.
그래요? 이게
근데 반짝밖에 안 보여.
잘 내려가서 잘 보이는 거예요.
자, 서우 아빠랑 우리 타요 타고 부릉부릉 갔다 오자. 출발한다. 부릉. 우와, 봐봐.
아우.
오, 타요. 맞았어. 저쪽에 타요 있지. 소야, 타요.
아우.
타요. 타요야, 타요? 옆에 뭐라고?
아우.
타요. 맞았어. 타요.
아우.
신기하지?
네.
타요 안녕 해줄까?
아우.
타요 안녕. 타요 간다. 타요 빠빠.
아빠.
빠빠.
할머니가 그려준 서우 그림. 엄마는 조리원에 가고 없을 것 같기 때문에 미리 받아놨습니다. 서우한테 쓰는 편지. 형아 누나들이 이렇게 축하글을 써줬습니다. 선생님들도. 더 좋겠네. 저 이거 어때? 케이크 뭐 할까?
이거.
이거. 저 이것도 이쁘지 않아? 얘 이쁘지 않나? 근데 서우가 별로 안 좋아하려나?
이거 케이크 할까? 이거 주세요 할까?
우.
뽀로로 할까? 뽀로로 사갈까?
아니.
아니야? 뭐 사갈까 우리?
딸기.
딸기 사갈까?
딸기 사과 갈까?
응.
이거 가져갈까? 이거 가져갈까?
이거.
오, 웬일이야? 서야 궁둥이 까고 뭐해? 서야 할머니가 누나들 영상 찍어 왔나봐.
이거 할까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
우와, 박수, 더. 박수! 사랑해! 하니까 이런다. 서우야, 뭐 하는 거야? 마지막 만찬입니까?
출산 전.
마지막 만찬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계속 바뀌네? 그거 해볼래?
네.
줘봐, 줘봐, 엄마 해줄게. 짜라라. 아, 예뻐. 거울 보고 올까, 우리? 거울 보고 와봐, 소야.
아, 예뻐.
아니, 그렇게 내리면 안 되는데? 다른 색 할까? 무슨 색 할까, 서우, 그러면?
이거.
이거 하고 그럼 거울 가보자. 자, 이렇게 하고 엄마 손 일어나. 자, 가서 봐봐. 거울 봐봐. 어때?
예뻐? 마음에 들어요? 아빠는 뭐 할까? 아빠 뭐 줄까?
아빠 그거.
아빠 그거 갖다 줘. 아빠 해줘.
아빠.
응.
할머니는 뭐 줄까?
할머니 뭐 해줄 거야?
아버니.
아, 할머니.
그거? 아이고 아이고. 엄마는 뭐 해줄래?
엄마는 무슨 색깔 해줄까?
엄마.
엄마 이거 해줄 거야. 엄마 해주세요.
엄마 핑크네.
서우는 뭐 하지?
손 할머니가 해줄게.
나.
보라 보라. 할머니가 해줄게.
자,
가보자. 아, 예쁘다.
서우 여기 봐봐. 아, 예뻐. 보라색 할까?
그거 할까?
보라색 싫어? 다른 색 할래?
이거.
어, 그래, 그게 딱 세트네. 소야, 이거 하자. 오, 이게 딱이네, 오늘. 세트, 세트. 거울 봐봐, 거울 봐봐. 그게 이쁘다. 와, 그걸로 하자.
아, 예뻐.
와, 어, 맞아. 색깔 똑같네.
색깔이 초록초록 똑같네.
똑같은 색이야. 와, 우리 이거 하고 이제 호 하자. 불 붙여줄게요.
우와.
우와, 서우야 이거 봐.
꺼졌는데?
어, 엥?
아니.
아니야.
엥?
이거. 울.
됐다.
됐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불 꺼?
불 끄래. 여기 뒤에 돼요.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수고 해봐.
이렇게.
일어나서 손 잡고
우와.
하나, 둘, 셋.
우와.
또 할까?
네.
계속 하자, 이래. 후 해봐. 표정 봐. 우와, 잘한다, 소야. 후 해봐. 그렇지. 우와, 소 껐다, 소 껐다, 이번에.
우와.
옳지.
우와.
우와, 하나 더.
세게.
바람을 후 해봐. 이렇게.
그래도 약간 감 잡았네.
우와.
물.
아이, 잘한다.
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소 3살 축하해요. 3살 해보세요. 야. 옳지, 3살.
아빠한테.
응, 아빠 앉아있지.
아빠한테. 뭐 다 했어?
아빠 거.
응, 아빠한테 앉을 거야? 아빠랑 같이 후하자.
같이.
오, 자, 아빠랑 같이 하나, 둘, 셋.
같이.
우와. 우와.
그러고 보니까 초 색깔이랑 아빠 머리띠 색깔이랑 엄마 머리띠 색깔이랑 세트말인데?
그러네. 우와.
우와.
또 해봐. 우와. 잘했어요. 해보세요.
옳지. 잘라봐. 서우 이렇게 꾹 내려봐.
고.
옳지.
꾹. 꾹. 됐어요. 잘했어요. 이제 이거 먹자.
우와.
우와. 서우 퍼줄게.
우와.
아빠가.
이거 아빠 거, 이거 서우 거.
서우 이거 하나 다 먹겠다고, 서우가?
아유, 맛있어.
맛있어? 이 원래 케이크 주면 안 먹었는데 이거 맛있나 보다. 치즈케이크 맛있어요?
아빠가.
그거 서우 거.
그래.
아빠가.
머리 있나 확인하고.
아이고, 잘 먹어.
엄마가 그 조그만한 거 줬으면 어쩔 뻔했노.
아빠.
맞았어, 서우 거.
아빠가.
이거 아빠 거.
엄마 거.
이거 엄마 거.
엄마 거.
이거 다 엄마 거 남은 거.
잘 먹네.
아빠 거.
결국
자.